청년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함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십 절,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지고 왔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추수를 하게 될 터인데 그때 첫 번째 수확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 라고 감사하는 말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한 번도 농사 짓지 못한 그들에게 농사를 짓게 하시고 수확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셨으므로 온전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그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토지 소산의 첫 번째 것을 드렸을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첫 번째 수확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자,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농사 짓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들을 인도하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있다면 헌금 생활입니다. 헌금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목적에 맞게 물질을 드리는 것입니다. 먼저는 십일조가 있습니다. 수입의 십일조를 드리지만 이 모든 수입을 얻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드리는 것이죠. 감사헌금이 있습니다. 각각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물질을 드리는 것입니다. 선교헌금, 건축헌금, 리모델링 헌금, 일천 번째 헌금, 이 모든 것 역시 하나님이 주신 물질에 대한 감사를 담아 목적에 맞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만약 감사하는 마음은 있는데 물질을 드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물질을 드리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가지 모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예물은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복을 따라 자원하는 마음을 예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시대 바리새인들은 물질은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자, 자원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반대인 것 같지 않습니까? 마음은 있지만 물질이 점점 줄어듭니다. 물론 이 물질을 교회는 목적에 맞게 잘 사용해야 합니다. 그동안 헌금의 사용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물질을 마음에 담아 드리는 것에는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십일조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감사헌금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지정한 목적 헌금을 그 목적에 맞게 우리의 형편에 따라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물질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 최선을 다해 헌금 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